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쭈목입니다. 헬무트틸리케의 신과 악마 사이라는 책을 새롭게 읽어가려고 합니다. 2차 대전 나치가 히틀러가 온 세상을 주름잡던 그 시절에 30살의 청년 신학자 설교자가 광야의 시험 이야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이 세상의 강력한 악, 사탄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맞서야 하는가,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그 악과 맞서고 계시는가를 깊이 깊이 묵상한 그 책입니다. 오늘날의 상황이 2차 대전처럼 그렇게 극적이진 않지만 지금도 똑같이 신과 악마 사이 우리는 헤매고 있습니다. 옛날 30살 청년 신학자의 고민이 오늘날 우리의 고민과 맞닿아서 우리의 고민의 해결의 실마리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서곡, 빵, 성전 꼭대기, 광야의 모래 속에서 반짝이는 나라들. 1장 광야를 보다. 그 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이렇게 막이 오른 이야기는 폭풍처럼 몰려와 수많은 이미지와 생각들로 우리를 휘감는다. 어떤 이미지인가? 먼저 황량한 땅이 보인다. 사람도 사물도 하나 찾아볼 수 없는 곳. 그저 끝없이 펼쳐진 너른 땅 위로 기이한 그림자가 눈에 들어온다. 그리고 나타난 두 인물의 형체는 엄청난 금액을 걸고 도박을 하는 것 같다. 혹은 싸우고 있는 것일까? 아무것도 없는 이 외딴 곳에서 무엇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것일까? 무엇을 노리는 싸움인가? 우리는 그것이 무엇을 위한 싸움인지 알고 있다. 여기 광야 한복판에서, 아무것도 없는 이곳에서 땅과 인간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 벌어진다. 그 땅은 나의 땅, 당신의 땅이다. 그 인간은 바로 나, 그리고 당신이다. 여기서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두 형체는 하나님의 아들과 악마다.
한 시간 후에 싸움은 결판난다. 둘 중 하나가 패잔병이 도망치듯 전장을 빠져나간다. 그 후에 예수께서는 신비로운 환상 중에 사탄이 하늘에서 번갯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신다. 그 악마가 도망칠 때 여기 광야의 지평선 위로 추락의 섬광이 번쩍인다. 실로 그의 도주 행각이 이제 시작된 것이다. 추방된 신세이기는 하지만 한동안은 근근히 버티면서 이 세상을 불안하게 만들고 이 세상의 은밀한 통치자 행세를 할 것이다. 공중 권세를 휘두르면서 때로는 어둠 속에 때로는 빛 속에 숨어 제자들의 후방을 공격하며 괴롭히고 언제라도 그들의 마음을 뒤흔들고자 기회만 엿보며 삼킬 자를 찾을 것이다. 그러면 광야에 있던 또 하나의 형체는 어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승자의 모습처럼 승리의 관을 쓰고 가슴을 펴고 자신의 세력이 더욱 강력해진 것을 느끼면서 의기양양하게 싸움터를 빠져나오는가? 이제는 누가 봐도 알 수 있도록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은 것인가? 오, 그렇지 않다. 이 승리는 인간의 승리와 얼마나 다른 모습인가? 그분은 서서히 몸을 일으켜 그때부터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다. 그분 역시 세상 속으로 들어가신다. 다시 한번 격렬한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다시 한번 깊은 어둠의 세력이 사나운 파도처럼 그분에게 달려들 것이다. 전쟁터가 된 세상, 하나님과 악마의 격전장이 되어버린 세상을 통과해서 가신다. 첫 번째 승리를 거두자마자 그분은 그 세상의 문으로 들어가신다. 그 싸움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만난 사람들, 곧 세리와 바리새인, 심령이 가난한 자들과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자들, 풍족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 프롤레타리아와 기업가, 굶주리고 목마른 자들, 안정적이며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자들, 이 모든 영혼을 위해 싸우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로 인하여 죽으실 것이다. 그러나 그들을 위해 부활하고 또 싸우실 것이다. 그래서 이 싸움의 승자는 거기로부터 곧장 십자가를 향해 걸어간다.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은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그곳을 향해서. 결국 십자가에 이른 길이 이 광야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면 엄밀히 말해 그분이 패배자가 아닐까? 모든 것을 잃은 파산자, 왕관마저 빼앗긴 실패한 왕이 아닐까? 승리를 거두었다고는 하지만 엄청난 희생이 뒤따랐으니 말이다. 이제 그분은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영원한 상처의 길을 걸어가신다. 영광의 길, 개선장군의 길, 하나님의 길이 아니다.
어쩌면 이 싸움은 무승부로 끝난 것일 수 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오히려 그때부터 어둠의 세력이 세상을 차지하고 새로운 지배자로 즉위하게 된 것인지도 모른다. 모든 것이 악마의 지배를 확인해 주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싸움이 끝난 광야에서 또 다른 모습이 목격된다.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그렇다면 확실한 승리가 분명하지 않은가?